안녕하세요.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 어느새 이월의 두 번째 수요일이네요. 아직은 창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매우 찹니다. 어느덧 함께한 시간들이 너무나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네요. 잠시 이 공간에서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연둣빛 햇살, 시정 최명오. 햇살 등진 바람이 흙내음 가득 물어 해오름달을 밀어내고 둠벙 깔린 얼음장 사이로 피어난 겨울꽃이 시린 가지 끝에 피어 봄날 솟아오른 아지랑이에 물 한 모금 마신 연둣빛 햇살이 내려와 산마루의 봄을 벗기고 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